아이고, 지금 나라가 개판 5분 전으로 돌아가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렇게 나라가 엉망진창 대혼란에 접어든 이유는 온 나라에 지금 거짓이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정치하는 사람들, 언론인들, 종교인들 전부 다 거짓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거짓의 공화국이 돼가지고 거짓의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역사를 왜곡하여 거짓으로 바꿔버리고, 그리고 모든 사건마다 우리나라의 정통 역사를 전부 거꾸로 해가지고 공산주의 역사관에 의해 가지고 역사를 기술하는 것입니다. 4.3 사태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까지 모든 일어나는 이 불량한 일들은 전부 다 북한 노동당 정권의 지령에 의해 가지고 움직인다는 사실은 천하가 다 아는데, 이 사람들이 이것을 전부 다 민주화로 둔갑을 시켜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그 모든 세력들은 바로 이 나라를 적화 통일해가지고 북한과 더불어서 통일시키는 연방제 통일로 가기 위한 이러한 짓을 온 나라에 퍼뜨렸는데, 불행하게도 이 무지무지한 국민들이 그런 선동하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전부 다 받아들여가지고 이 거짓말장이 좌파 이 이재명의 뒤를 벌써 대한민국의 국민의 50%가 넘어가 있다는 이 참 엄청난 사실 앞에 우리는 국회에서 일어나고 날마다 벌어지고 있는 이로 말할 수 없는 이런 끔찍한 일들을 우리는 참상을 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김문수 장관이 청문회를 했습니다. 이 야당들 어떻게 하든지 김문수 장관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역사의 모든 것을 사사건건 물고 늘어졌지만은, 그래도 광화문에서 전 목사님께 영향을 받았던 우리 김문수 장관은 한치도 물러섬 없이 정확하게 대한민국 역사를 그대로 말하니까 이놈들이 말말이 없으니까 3일간 하려고 계획했던 것을 하루 만에 끝나버린 놈들입니다. 이놈들이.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은 내각과 대통령실 전부 다 김문수 수준에 도달한 사람들을 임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 거짓과의 싸움에서 어떻게 국민의힘 저 머저리들은, 이 야당들은 거짓말 가지고도 온 나라를 도배하고 있는데 진실을 가지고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이 국민의힘은 당장 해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정당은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말이 얼마나 위험합니까? 하나님께서는 거짓말쟁이들을 아주 싫어하십니다. 성경 시편 12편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웃에게 각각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하나님께서는 싫어하는 혀가 있는데 거짓말하는 혀와 아참하는 혀와 자랑하는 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혓바닥을 갖다가 끊어버린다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을 망치는 이 가짜 거짓 뉴스를 퍼뜨리는 언론인들과 거짓 정치인들과 거짓 종교인들 모두 다 혓바닥을 잘라버려야 될 겁니다. 이게. 저는 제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인용해서 말한 것뿐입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거짓말장의 혓바닥을 끊어버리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모든 거짓말장이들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고 우리 자유마을과 더불어서 이 광화문 애국 세력에서 언젠가는 완전히 청소가 되어지고 깨끗한 그날이 올 것을 우리는 잠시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싸움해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또 우리에게 영적인 전쟁을 치르도록 명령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내전 상태에 있습니다. 이것은 사상의 내전이요, 영적인 내전이요, 정치의 내전입니다. 비록 총칼을 들고 있지 않지만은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있으면 완전히 넘어가서 이 나라 자체가 붉은 색깔로 완전히 도배될 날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목격하고 있습니다. 그런 날이 오기 전에 우리 기독교인을 중심으로 해서 이 공산주의 악의 세력들을 완전히 뿌리 뽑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이 광화문 애국운동의 이 행진은 멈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향하여 갈 때 제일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아서고 방해놓은 세력들이 아말렉이라고는 이런 아주 못된 종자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명하여 여호수아를 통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그랬습니다. 따라합시다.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오늘의 아말렉은 누굽니까? 대한민국을 망치고 한국교회를 파괴하고 있는 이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이 전부 다 오늘 이 시대에 아말렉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정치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는 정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악의 세력들을, 하나님이 미워하는 세력들을 척결하기 위한 영적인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CEO도 대통령 이 루즈벨트 대통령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20세기에 들어오자마자 1901년부터 1999년까지 이 미국의 대통령한 그 시도 대통령께서 이 좌파와 우파를 가르는 뚜렷한 구별법이 있는데 참 멋진 명언을 했습니다. 우파는 거짓말에 분노하고 좌파는 진실에 분노한다 그랬습니다. 이번에 김문수 청문회 하는 걸 보니까 김문수가 진실을 말하니까 이 가짜 좌파들은 발작을 하고 미친 듯이 날뛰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진실로 거짓을 이길 수 있는 영적 전쟁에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께서 다 일어나시고 걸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홍동명 목사님에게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